네, 오늘도 야외로 나와봤습니다. 신원씨씨 연습 그린입니다. 자, 오늘은 아, 지난주에 말씀드렸다시피 롱 퍼팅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프로님, 이 롱 퍼팅은 아, 주로 이 느낌으로 치는 겁니까?
네.
아니면은 자기가 발걸음으로 재서 어떤 그 정확한 거 어떤 과학적으로 쳐야 되는 겁니까? 예를 들어서 저기 저 육 번 그 홀컵이 보이죠?
네네.
어, 약 한 십 미터에서 십이 미터 사이 같은데, 이 경우는 이 거리 이 조절을 사실 몇 발자국 대가지고 백스윙 크기를 얼만큼 한다. 보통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네, 그렇, 네네. 단지 이 몇 메타인지 발자국으로 이 거리를 익히다가는 어, 골프장마다 또 그린 컨디션이 또 틀립니다.
네.
빠르고 느리고요.
그렇죠.
어, 또 계절마다도 틀리고요. 이렇기 때문에 어, 내가 이 거리를 발자국으로 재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렇네요. 네.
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어떤 퍼팅은 어, 순수히 감각 게임입니다.
네.
이 당구에서도 어, 말씀 어, 마, 여러 가지 이, 느끼듯이 어떤 힘 조절의 어떤 게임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.
네. 네. 어떤 자기 연습을 통해서 익힌 자기만의 그 거리감을 익혀놔야 된다. 이런 말씀 되겠네요.
네, 그렇죠. 어, 라운딩을 하기 전에 그 골프장의 그린 컨디션을 어, 체크해 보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아, 그 골프장마다 그린 컨디션이 빠르거나 느리거나 혹은 어, 어떤 계절마다 약간 어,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린 컨디션을 꼭 체크를 해서 어, 어떤 발자국의 개념보다는 어, 내 고유의 어떤 스트로크의 감, 음, 특히 어, 어떤 터치감을 가지고 롱퍼팅을 해주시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요. 사전 정보를 어, 많이 얻는 것이 어, 제일 스트로크를 잘하는 데 있어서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.
이 프로들은 한 육십 미터 중거리 퍼팅은 상당히 버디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? 근데 이 아마추어들이 그 같은 경우에 퍼팅은 넣으려 하면 상당히 많이 지나치고, 또 뭐 붙이려고 하면 좀 떨어지는, 그 모자라는 경우도 있고, 자, 그럴 경우 아마추어들이 한 예를 들어서 한 팔 미터에서 십 미터 정도의 퍼팅을 할 때 그것을, 어, 넣으려고 덤벼들어야 됩니까?
네.
아니면 그냥 단지 붙이겠다고 이렇게 쳐야 됩니까?
자, 롱퍼팅의 경우는요, 어, 우리 홀컵 주위에 약 아, 일 미터 정도의 가상원을 어, 연상을 하면서 스트로크를 하시면은 어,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어, 그 일 미터 안에 이 가상원에 어, 그 안에 무조건 집어넣는다, 집어넣기만 하면 된다는 이 편안한 마음을 가지면은 어, 쓰리 퍼팅 이상은 어, 나오지, 나올 리가 없을 겁니다, 아마. 자, 그러면은, 자, 이렇게. 자, 이 티가 꽂혀 있는 곳이 일, 약 일 미터 정도의 이 홀컵을 둘러싼 가상원입니다. 자, 이 안으로 공을, 어, 집어넣겠다고 마음을 먹고 스트로크를 하시면은, 어, 상당히 좋은 결과의, 어, 퍼팅 스트로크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.
어, 롱 퍼팅을 할 때 말이죠. 어, 보통 제가 어, 이 아마추어들을 보고 제 경험으로 봐도 이 백스윙을 얼마나 여유있게 가느냐, 천천히 가느냐, 아니면 백스윙이 급하면은 사실 거리감이 안 맞고, 백스윙을 천천히 하면은 거리감이 맞고, 그런 경험이 있거든요.
네. 네.
거기에 대해서
자, 퍼팅의 백스윙 상당히 중요합니다.
자, 한번 그걸 설명을 좀 해주시죠.
예. 네, 퍼팅의 백스윙은요, 저희가, 아, 퍼팅이 백스윙을 빠르다 보면은 이렇게 끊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
동작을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이 부드럽게 앞으로 나가줘야 되는데 탁 치다가 탁 섰다 이거죠. 네.
그렇죠. 또 두 번째는 퍼팅, 아, 우리가 이 스윙을 할 때, 드라이버 아이언 스윙을 할 때는 백스윙 top에서 정, 어, 정지하는 모션에서 바로 다운스윙 연결이 돼야 되는데, 이 퍼팅이 똑같이 서는 듯 하면서, 어, 치게 되면 또 때리게 됩니다.
네. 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 퍼팅 스트로크는요, 어떤 one piece로 가주셔야 될 겁니다. 예, 백스윙이 좀, 어, 롱 퍼팅은 좀 길더라도 한 번에 연결을 하는, 음, 스트로크를 해주시는 게 아주 좋죠.
네. 퍼팅을 할 때 퍼팅 백스윙은 어떤 그 빠르고 느리고 하는 그런 정답보다는 자기 고유의 그 템포, 리듬이 아, 맞아야 된다. 이렇게 설명이 되는 건가요?
네, 그렇습니다. 거기에다가도, 어, 사람마다 어떤 강약의, 임팩의 강약 조절도, 어, 약간의 포함이 되겠죠.
네, 그 같은 백스윙 한번 좀 보여주시죠.
네.
아, 롱 퍼팅은 숏 퍼팅이건 퍼팅에서는 이것이 가장 핵심이다. 바로 그 점이 무엇인지 한번.
자, 저희 경우, 어, 퍼팅 스트로크를 할 때요. 이 퍼팅 스트로크 할 때 가장 주의할 점이 뭐냐면은 이 손목을 쓰지 않는다는 얘기죠.
네, 네.
결국은 이 손을 가지고 힘 조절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자, 이 퍼팅 스트로크 할 때 양쪽 어깨축을 이용을 하는데요. 마치 시계추가 다니듯이, 아, 이렇게 스트로크를 해주면 됩니다. 자,
네, 지금 손목을 쓰지 말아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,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도 손목 퍼팅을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거든요.
네.
또 이사 아오키 같은 그 프로는 손목으로만 치는데도 아주 퍼팅이 상당히 좋은데.
그러니까, 아, 이 퍼팅은, 어, 순수히 감각 게임입니다.
네.
그러니까 본인이 스트로크 연-, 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해주고 특히 집중력 있게, 어, 꼭, 어, 홀컵에 놓는다는 기분도 좋지만은 또 붙-, 붙일 땐 붙여줄 줄도 알아야 되거든요.
네. 네.
예, 그리고, 어, 그린의 컨디션을 또 잘 파악할 줄 알아야 좋은 스트로크가 날 겁니다.
자, 오늘 잘 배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